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저는 지금 현재 대마, 아, 대전에서 배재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은상이라고 합니다. 어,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테지만 어, 어, 생명관교회 김옥년 목사님 아들이고 전에 여기서 부목사님으로 계셨던 김옥년 목사님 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어, 말씀하다, 말씀하신 것 같이 저는 이번에 대만으로 선교를 가게 됐는데요. 이번에 칠월 육일부터 십구일까지 대만으로 선교를 가게 됐는데 어, 대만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laughs> 대만이라는 나라는 현재 어, 기독교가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나라인데요. 현재 어, 민속 신앙과 불교가 너무 크게 만연해 있어서 그래서 음, 복음이 현재 흘러 들어가는 게 정말 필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어, 대전에 있는 어, 한, 대학, 한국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라는 단체가 있는데 어, 거기서 이제 함께 연합해서 어, 대, 대만으로 이번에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이번에 열일곱 명 정도 같이 가게 되고 그리고 어, 어, 네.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기도 편지를 드리려고 왔는데 제가 너무 긴장을 한 나머지 일단 기도 편지를 집에 두고 와서 아, 오늘 <laughs> 오늘 안에 다시 갖다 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카톡방에 아마 올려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카톡방에 올라, 올려드리는 기도 편지하고 또 제가 갖다 놓는 기도 편지하고 보시고 어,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 저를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기도 제목 몇 가지를 여기서 잠깐 나눠보겠습니다. 어, 저희 기도 제목에는 어, 이제 저희가 가는 그 땅에 어, 대만 땅에 주님의 복음이 퍼져나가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어, 저희가 가서 어, 하나의 밀알을 뿌리는 이렇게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어, 하나님께 맡겨두고 더 열심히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저희가 또 대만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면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 한 달 정도 기도하면서 어, 준비를 열심히 해, 어, 준비를 잘 해서 음, 대만 선교에 잘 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마지막으로 사실 이제 어, 재정에 관한 부분인데 가기 전까지 제 재정들이 잘 모아지고 또 주님을 위해서 또 그렇게 불안한 마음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어, 일정이나 사실 상세한 것들은 기도 편지에 써놨는데 어, 저희가 할 게 이제 가서 대학 거기 있는 대학교에서 전도를 할 건데 그래서 거기 대학교가 이제 타이난 국립대학교라고 그렇게 대학교에서 전도를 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이상입니다. 기도 많은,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